아니, 오늘 레슨하면서 포핸드가 엄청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레슨 받는 중간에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나 막 그러고 있는데 레슨 코치님께서 보면서 답답하셨는지 <laughs> 갑자기 포핸드를 할 때 너무 팔로만 치려고 한다. 지금 그냥 생각을 팔은 그대로 놔둔 채로 허리를 돌려서 한번 쳐봐라. 그러면 공이 쭉쭉 나가는 느낌이 들 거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한번 쳐보라 해서 쳐봤는데 확실히 포핸드가 확 달라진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까지 팔로만 했었구나. 아니, 과거에는 분명히 허리를 통해서 쳤었을 때가 좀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길을 잃었었거든요. 그 자세에 대한. 그래서 그 감을 조금 잊어버릴까봐 오늘도 레슨 끝나고 지금 혼자 공 던져서 포핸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연습하면서 공이 떠버린 공하고 잘 들어간 공, 그리고 공이 낮아서 네트에 걸린 공, 이렇게 세 개를 좀 나눠서 좀 분석을 해보려고 영상을 일단 나눠서 만들었어요. 일단 혼자 연습했을 때 공이 뜬 공 나왔던 포핸드 자세 한번 보시죠. 슬로우 모션으로 한번 봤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공이 뜨는 이유는 테니스 라켓 면이 열려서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집중해서 한번 봐보니까 예, 공이 좀 면이 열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보니까. 다음은 포핸드 잘 들어간 자세 한번 보시죠. 최대한 허리를 많이 사용하려고 했고, 허리의 회전을 많이 사용하려고 했고, 팔에는 좀 최대한 힘을 빼려고 노력했고, 공과의 임팩트 순간 손의 힘을 쥐면서 순간적인 탄력을 이용해서 좀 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다음은 포핸드 낮아서 네트에 걸린 공입니다. 일단 소리부터가 삑 나는 소리, 이렇게 파워풀한 소리가 아니라 픽픽 하는 소리가 나고, 영상을 조금 자세히 보니까 공을 임팩트 하고선 라켓을 올려야 되는데 임팩트 전에 라켓을 좀 스핀을 주려고 올리다 보니까 공이 낮게 딱 깔려서 네트에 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천천히 보면 이미 임팩트 전에 라켓이 위로 올라가면서 공이 낮게 깔리는 듯한 느낌. 그래서 오늘 하면서, 자, 이거는 높은 공이고요.
면을 높지 않게 하려면 면을 최대한 열지 않고, 요거는 낮은 공, 임팩트 후에 팔로우 스루로 라켓을 올리기. 자, 두 번째는 잘 들어간 공입니다.